안녕하세요. 광수엄마입니다. 미리 절여서 씻어 준비한 배추 한 통, 무 400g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백김치 맛나게 담아 볼게요. 무 한 개 약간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주고, 무 한 개 약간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주고, 쪽파 흰 부분 약간 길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 줄기 부분 약간 길게 썰어서 준비해주고, 대파 흰 부분 3대 준비했어요. 열십자로 잘라서 준비해주고요. 대파도 길게 썰어서 준비해주고 약간 길게 썰어줄 거예요. 양파 1개 250g 정도 준비를 했어요. 믹서기에 갈게 썰어서 준비해주고, 생강 40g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믹서기에 갈기 위해 준비해주고, 배 1개 준비했어요. 열십자를 잘라서 준비해주고, 씨를 제거해 놓고요.
배도 믹서기에 갈아줄 거예요. 청양고추 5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송송송 썰어서 준비해주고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드세요. 찹쌀풀 끓이기 위해 물 종이컵 2컵 400ml를 부어주고요. 찹쌀가루 2수저예요. 물과 찹쌀가루가 잘 섞일 수 있게 저어주고요. 물과 찹쌀가루가 어느 정도 잘 섞였으면 추젓 듬뿍 3수저예요. 찹쌀무과 추젓을 넣고 끓여서 준비해주고요. 중불에서 끓여줄 거예요. 추젓과 찹쌀풀이 어느 정도 끓였으면 불을 끄고 믹서기에 준비한 생강을 넣어주고요. 양파도 넣고 배도 넣어주고 다진 마늘 듬뿍 3수저 130g 정도 넣어주고 믹서기에 물 종이컵 1컵 200ml를 부어주고요. 믹서기에 갈아볼 건데요. 끓인 찹쌀풀은 채반에 받쳐서 준비해주고요. 백김치 국물 만들기 위해 물 2.4리터 12컵을 넣어주고 굵은 소금 3수저예요. 납작하게 넣어주세요. 누수가 한 티스푼 정도 넣어주고 끓여서 준비한 찹쌀풀을 넣어주고 굵은 소금 잘 녹을 수 있게 저어주고요. 굵은 소금이 어느 정도 녹았으면 하루 정도 실온에 보관할 거예요. 하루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 갈아서 준비한 양념을 부어주고 준비한 대파와 쪽파를 넣어주고요. 함께 버무려서 준비해놓고 백김치 양념 속을 넣어주고요. 백김치를 넣어주고 남아있던 양념을 부어주고요. 썰어서 준비한 청양고추도 올려주고 청양고추는 배추 버무릴 때 사이사이에 넣어줘도 정말 좋아요. 하루 정도 숙성시킨 찹쌀풀인데요. 부어주고요. 실온에서 이틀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 보관해 드시면 되는데요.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백김치 밑반찬으로 맛있게 담아봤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백김치 밑반찬으로 맛있게 담아봤어요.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